도로도 정비를 새로 했나 봐요?
네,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엄청 제가 볼 때는 제일 합정동 근처에서 제일 괜찮은 지역이에요.
네. 네.
이 골목골목 있지만. 안녕하세요. 아이디 부동산의 권상환 대표입니다.
이혜경 실장입니다.
예. 자, 오늘 저희가 이 합정역에 나온 거는, 이번 저희가 새롭게 시작하는 프로젝트는, 저희가 홍대 전문이지 않습니까?
네. 네, 그렇죠.
예, 홍대에서 지금 빌딩 거래를 이제 많이 하고 있는데, 이 홍대 안에서 그러니까 구석구석, 구역별로 나눠서 구석구석 골목을 다 알리려고 하는 거예요.
예. 네. 네. 네.
예. 그렇겠죠?
너무 좋은 게요. 네, 네.
예, 예. 그러니까 막연하게 홍대 오셔갖고 맵지도만 봐서는 잘 이해가 안 되니까 제가 구석, 이렇게 길도 어떤 길 좋은 길, 여기는 어떻다라는 거를 이제 한꺼번에 다 알릴 수는 없고 시리즈로 제작을 할 거예요.
네. 네.
그래서 그 첫 번째 1부가 이제 여기 합정동 2번 출구 앞이에요.
네. 아, 네.
예. 여기서 시작을 해서 제가 2번 출구 요 라인을 일단 보여드리고, 다음번에는 저쪽 3번 출구, 그 다음에는 저 망원동 쪽으로 해서 YG 4호기 있는 쪽으로 해서, 그 다음에는 뭐 서교동, 그 다음 홍대, 뭐 이렇게 해서 계속 작게 찍어서 알리고 싶어요.
네. 네. 한번. 네. 네.
그걸 다 합치면 사실 뭐 홍대를 다 구석구석 누빈 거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여기는 어떻게 발전돼 왔고 어떻게 지금 변화가 되고 있는지 그런 걸 한번 제가, 제가 손님들 모시고 투어링을 다니다 보면 너무 힘들어서 이거 하나 찍어 놓고 손님들한테 이거 보시면 좋겠다 <laughs> 이렇게 해드리고 싶은 거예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첫 스타트로 합정역 2번 출구에서 제가 시작을 하려고 합니다.
네. 네. 여기가 대표님이 연고지가 있다고 들은 것 같은데, 네.
그렇죠. 예. 제가 사실 여기서 직장을 지금 사업을 20년째 운영하고 있어요.
네. 아, 그러시구나.
예. 인테리어 사업을 여기서 하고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알아요, 제가.
네. 아, 그럼 전문이시겠어요?
물론 건너편 홍대도 많이 왔다 갔다 해서 잘 알고 있지만, 여기는 제가 이제 사실 저희 집 앞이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아, <laughs> 네.
예, 뭐 어디서부터 얘기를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말씀드리자면 저기 앞에는 이제 2번 출구고요.
네. 네.
저쪽이 제가 이제 카메라를 들면서 이제 설명을 할게요.
네.
저쪽은 이제 2번 출구고, 사실 이렇게 돌아서 여기 앞에 메세나 저 보이시죠?
네.
메세나.
네.
예, 예.
네, 네.
그러니까 제가 메세나 공사할 때도 쭉 봤는데, 저거 없었을 때는 홍대 이쪽에 상징물이 크게 없었어요, 사실요.
네.
예. 그래서 뭐 저 앞에 있는 이제 호텔들, 조그만 호텔들이 한강변을 바라보고 있어서 그 호텔들이라든지 동교동 삼거리에 있는 린나이 빌딩, 그런 빌딩들이 이제 주로 이제 했었는데, 사실 메세나가 생기고 나서 사람들이 이제 합정동을 부를 때 그 메세나 앞에서 뭐 메세나 뒤쪽에 있는 건물이요, 뭐 메세나 건너편에 있는 건물이요, 이렇게 메세나를 굉장히 상징적으로 부르더라고요.
네. 네. 네.
예.
아,
메세나는 사실 여기 홍대에 있는 건물주들이 많이 사세요.
음,
예, 제가 이렇게 해보면은 홍대에 있는 건물주들이 대부분 <laughs> 메세나를 여기 사시다가 일로 이사 가고 여기를 다 근생으로 바꿔서 임대를 놓던지 뭐 이렇게 많이 진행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서 메세나의 건물주들이 많이 사신다. 홍대에 있는 전망, 예, 끝내줍니다.
한강뷰여서, 네, 네네,
저기 제가 한번 올라와 봤는데 제 친구가 이렇게 소개해서 올라와 봤는데 <laughs> 와, 진짜 그 그림은 진짜 멋있어요.
네.
자, 그래서 이제 좀 제가 얘기를 하자면 건너갈까요?
네.
여기 왔으니까 사실 여기 마포만두 보이지 않습니까? 저 어릴 때는 여기 굉장히 이용 많이 했거든요.
아, 네,
예, 맛있는 게 24시간 하니까 굉장히 맛있어요. 새벽에도 왔다 갔다 하고 막.
네.
근데 마포만두 사실 여기 있었어요. 이 건물에.
이사 간 건가요?
예, 여기 이제 손혜진 씨 건물, 옛날에 손혜진 씨 사갖고 이제 한 45인가 차임 남기고 이렇게 넘기신 것 같은데, 그 전에 여기 마포만두가 있었거든요.
네. 음, 네.
예, 근데 이제 여기 팔리고, 예, 여기로 이사 갔습니다.
음,
레드플랜트랑 여기 로켓치킨 이쪽에 보면은 위치 너무 좋죠.
네. 아, 너무 좋아요.
예, 예, 바로 이 앞이고 하니까.
코너. 네.
그리고 여기 직장인들 유동인구가 제일 많거든요.
음,
그래서 많은데 여기가 사실 준주거 지역인데 그 도로선이 굉장히 높게 돼 있어요.
네.
그래서 지구단위 계획을 잘 확인하고 이런 건물들 매입해야 됩니다. 여기는 2m인가 아마 들어가서 건물을 세워야 될 거예요.
네, 사이즈가, 예.
예, 제가, 예. 근데 뭐 전반적으로 그렇고요. 저 앞집에는 옛날에 건물을 두 동을 사갖고 연결한 집이 있어요. 건축을 굉장히 잘했어요.
네, 궁금한데요.
저쪽에. 예, 예. 절로 또 가야 되는데 제가 오늘 말씀드린 메인 길이 요 길이에요.
네.
요 길.
네, 알겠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쪽 다 소개하자면 힘드니까 이쪽부터 갈게요.
네. 네.
네, 가보실게요. 그래서 이 길이 홍대에서 딱 이번 주 나오면 이게 다 이 길을 통하는 거예요.
음, 네, 너무 좋아요.
예, 길도 넓죠. 근데 여기서 이제 저쪽은 이제 합정동 대로변이고 망원동으로 내려가는 큰 대로변이고요.
네. 네.
이제 합정동 이 메세나 뒤쪽은 요 길이 이제 메인 길인데 여기서 딱 두 갈래로 갈라져요.
네.
예, 이 길하고 요쪽 길.
아,
근데 사람들이 유동인구가 많고 선호하는 길은 이 길이에요.
음, 음, 네.
이 정면에 있는 길. 그러니까 저 길이 굉장히, 이 길이 굉장히 좋아요. 넓어서.
네.
예, 그래서 제 손님 중에서 이쪽에 나와 있는 건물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아, 사실 건물값이 만만치 않습니다, 여기도.
아, 그렇죠.
예, 이쪽 골목은 좀 골목이 작아서 저기가 8m 도로고 여기가 4m 도로인가 그럴 거예요.
네. 굉장히 넓어서 너무, 네.
예, 예, 여기는 이제 어차피 메세나 뒤쪽 건물이라서 도로가 큰데 이쪽으로 직장인들이 수요가 굉장히 많아요.
네. 음,
그래서 임대도 잘 되고, 아, 이리로 간다.
네.
이쪽 길이, 아, 여기 카페들이 조그맣게 저 안쪽에 있는데 바로 앞에 파출소도 있고.
네. 음.
근데,
치안도 굉장히 좋은데요? <laughs> 경찰서도 있고.
예. 근데 권리 움직임이 세요. 여기.
자, 이제 이렇게 나오면 사실 이제 여기서 2번 출구에서 내려왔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제 실제 여기 메세나 화면 찍어줄게요.
아, 너무 멋진데요.
감탄만 하고 있으면 어떡해요? <laughs> 타셔야지. <laughs> 자, 예, 여기가 사거리인데, 어?
<laughs> 아, 아쉽습니다.
사람들이 이제 요 주변으로 많이 찾아요, 사실요.
네.
그리고 저기서 2번 출구에서 내려오는 길, 예, 여기 깨끗하잖아요.
네. 네.
도로가 넓어서 합정동의 이쪽 라인은 이제 도로가 커요.
너무 좋아요. 네. 네.
저쪽 한강변 쪽, 그러니까 저기 망원동 가는 길이라든지 YG 사옥 쪽에 있는 데는 그 도로가 이렇게 크지 않아요, 사실요.
음. 음. 네.
예, 골목골목이고 언덕도 있고 막 좀 그런데 여기는 일단 기본적으로 물론 언덕 내려오긴 하지만 쭉 평지예요.
네. 음. 아.
평지고 저쪽 대로변이 이제 우리 카메라맨 계세요.
음.
저쪽 도면들은 이제 망원동으로 가는 큰 도로변이고요.
네네.
예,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이 건물 사시는 분들이 선호하시는 이제 합정 라인은 요 라인이에요, 요 라인.
음. 음.
예, 요 라인들을 굉장히 좋아하세요. 예, 여기가 사옥도 많고, 이따 점심 때 보면은 사람들이 쫙 나와요.
네.
이게 합정동은 저녁 장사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점심, 예, 점심하고 사옥.
아, 그렇겠어요. 네네. 아, 4, 5.
자기가 사무실을 운영하고, 왜냐 합정동 얼마나 전철역이 좋아요. 2호선 라인이고. 저쪽도 이제 저쪽이 아까서 내려오는 길인데 좁아요.
네.
하지만 저쪽에 이제 주택가들 많이 돼 있어서 저 안쪽으로 쭉 내려가면 게스트하우스들이 많아요.
네.
예, 상가주택이.
게스트하우스도 장사 잘 되겠는데요? 딱 역세권.
여기는 그랬죠.
네.
역세권이라서. 근데 이제 게스트하우스는 아무래도 이제 공항철도역을
음. 네.
따라가 줘야 되니까 홍대가 아무래도 많고 여기 좀 멀죠.
음. 음.
그래서 손님들을, 외국인들을 모시러 갈 때 굉장히 멀었어요, 사실요.
음. 음.
예. 그래서 요 라인 보면은 폭이 넓죠.
네. 네네.
예, 그래서 대형 트럭도 왔다 갔다 할 수 있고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으니까 저쪽 가면은 일방통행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쪽 라인을 이제 굉장히 선호하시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대부분 막 근생도 많이 바뀌었어요.
음. 네.
예, 지금. 제가 여기 보시면 저 건물도 사실 요 건물도 신축한 지 얼마 안 됐거든요.
네.
예, 최근에 신축해서 4억으로 다 쓰시고 계시고 임대 잘 나와요. 여기 잘 빠지고.
네.
여기는 그 사무실 임대 나오면 공실률 별로 없어요. 예.
음.
대신 뭐 저 홍대 쪽보다는 임대료가 그렇게 비싸지 않기 때문에 한데 잘 나가요. 여기도 꽤 오래 하고 있는 데고요. 예.
근데 이렇게 보니까 요즘에 지어지고 있는 건물들이 저 위에가 이렇게 좀 깎여 있던데 그게 다 이유가 있을까요?
네. 네. 그렇죠. 여기가 이제 이종 일반 주거지역이어서 보시면 이런 건물도 알고 계셨는데 북쪽이 이쪽 방향이에요.
네.
정북 방향으로 이제 일쪽을 사선 제한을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건물들이 북쪽 방향으로 저렇게 주차장을 많이 놓는 거예요.
음.
이렇게 보시면. 그래서 일조권 사선 제한이라고 뭐냐면 건물 높, 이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해당되는 건데 건물 높이의 9m 이하죠. 9m 이하로는 앞집과의 간격을 1.5m 띄어야 돼요. 이상을 넘어가면 자기 건물 높이 하프를 뛰는 거예요.
음.
반을.
네. 어.
그러니까 4층부터 9m 이상부터는 6m를 뛰게 돼요.
음.
그러다 보면은 그거를 이제 층마다 올라가면서 이제 하프를 뛰다 보면 이 건물 깎이는 거죠.
아, 네네.
대부분 이제 모든 주거 지역의 건물들은 이 정북방향에 그런 일조권 사선 제한을 항상 고려를 해야 돼요.
음. 음.
그래서 주차장을 놓다 보면은 다 이쪽으로, 북쪽 방향으로, 왜냐하면 건물 어차피 뛸 거면 북쪽으로 뛰는 게 좋으니까.
음.
예, 예.
그렇죠. 네. 어.
그런 원리가 작용이 되는 거라서 도로도 이제 북쪽 방향 도로가 있으면 그 혜택을 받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이쪽 방향 코너에 있는 도로변에 있는 건물들이 좋은 거죠.
어. 네. 네.
예.
건물 살 때는 북쪽. <laughs>
<laughs> 예, 예, 그런 거 잘 이제 파악하셔갖고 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제가 최근에 이제 계약한 건물이 또 있어요. 요 뒷집에 주택인데 그걸 용도 변경해서 이제 팔았죠.
네. 음.
예. 이 용도 변경권을 잘 해결을 해야 됩니다. 사실. 여기 보시면 도로 좋죠.
네.
예, 이렇게. 이렇게 저쪽으로. 예. 그러니까 이 도로가 굉장히 좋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넓은 도로를 만나기 힘들거든요.
그러네요. 네.
여기 보시면 다 사무실 라인들이라서 이제 점점 점점씩 다가오면 직장인들 많이 나와요.
네.
예. 아우, 이 건물 좋죠. 그 건물 좋죠.
네.
이게 지금 여기서 이제 핫한 <laughs> 제 입장에서는,
네. 근데 많이들 여기를 좀 눈독을 들이실 것 같네요.
예, 좋아. 그래, 여기, 대지가 엄청 넓으니까, 이러한 대지 만나기 힘드니까, 요 건물 요 자세히 한번 볼까요?
<laughs> 네. 네.
이렇게. 주택이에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렇게 다 주택이에요.
음, 음.
예. 주택인데 상가 사무실은 일단 자유업종이거든요.
네. 예, 예.
뭐 용도가 뭐 근생이 될 필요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주택을 다 개조해서 사무실 쓰시는 분도 있고 이렇게 알차게 하시는 분도 많아요.
음.
예. 엄청 이제 이런 건물도 좋죠. 사실 여기 사놓고 나면. 예. 임대도 잘 나가고 하니까.
네.
예. 그래서 좋습니다. 보시면 이제 슬슬 지금 아직 안 됐는데, 시간도 아직 안 됐는데, 이제 조금씩 이제 직장인들.
네. 어우, 네네. 그렇죠.
예. 지금, 아유, 안녕하세요. <laughs>
네.
많이 뛰셨네.
언제 가신다고 그랬죠? 내일?
아, 지금 공사 중이시, 용도 변경 하신다고 해서, 예, 이제 근생을 하셔갖고 사무실
음.
아니, 저번 주부터 했어요, 하기는.
하기는, 아, 예.
저번 주부터 했고, 막 부시고 난리였는데 그래도 다행히 어떻게 민원이 한 번도 안 들어왔네.
여기 사람들 좋아요.
처음이에요, 저.
아, 이렇게 해서 보시면 여기 건물들이 이렇게 다 공사를 해서, 이거 보세요. 잘 만들었죠.
네.
잘 지었죠. 이쁘게.
네네.
예, 여기도 임차 그냥,
이 도로도 정비를 새로 했나 봐요?
예, 여기, 그러니까 여기 엄청 제가 볼 때는 제일 합정동 근처에서 제일 괜찮은 지역이에요.
네. 네.
여기가. 이 골목골목 있지만, 이 주택들, 어?
건물도 잘 이렇게 좀 뭔가 디자인틱하게 좀 지어놔야 임도 잘 빠지고 하거든요. 예. 건물이라는 거를 내가 내 생각대로만 지으면 안 돼요. 임차인들의 수요를 요구에 맞춰갖고 거기에서 좀 유리하게끔 지어야 됩니다.
그렇죠. 예.
여기 지나가면 아시는 분들 자꾸 만나니까.
네. <laughs>
자, 여기도 괜찮고. 자, 이렇게 내려가 보면 여기가 옛날에 배민 자리였어요. 작년에 팔렸죠.
네. 네네.
예, 여기 너무 좋아하는데, 가격도 저렴하게 파셨더라고요.
음.
예, 위치 좋죠.
위치 좋으네요. 네.
예, 이거 엄청 사시고 싶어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고 하셨는데, 하여튼 요건 지금 배민 자리, 이 자리는 팔렸고요.
음.
예, 요것도 지금 최근에 이제 작년에 오픈했을 거예요, 아마. 예, 그래가지고 임차가 지금 거의 다 마쳐진 상태예요. 건물 잘 졌죠.
네.
예. 요즘에 이렇게 따뜻하게 벽돌로 많이 짓더라고요. 그리고 저쪽 골목으로도 이제 이렇게 여기가 이제 이런 데가 일방통행이에요.
음.
사실 골목이 작으면 일방통행이 될 수밖에 없어요. 양차가 못 오는데.
그렇죠. 예, 예.
근데 여기는 이제 차선이 왔다 갔다 하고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
음.
예. 저로 나가면 이제 일로 나가면 동사무소 가는 길이고요.
네.
이쪽으로는.
음.
예. 큰 길이에요.
네.
자, 이리로 한번 가보실까요? 재밌으세요?
네.
<laughs> 뭘 얼마나 무서워.
<laughs> 그럼 아까 말씀드린 그 용도 변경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그렇게 어려운 부분은 아닌가 봐요.
<laughs> 네. 아, 용도 변경은 저는 이제 기술자니까.
그게? 아, 역시 네, 대표님이십니다.
예, 예. 요즘 기술자니까 뭐 그런 거야.
네.
건축도 할 줄 알고 좀 그래야.
네.
제가 아까 그 부분 다 용도 변경해서 다 판 건물이에요.
음.
예. 잘 지어놓고 있죠. 자, 여기가 보시면 이렇게 나와서 요 사거리가 이제 저쪽이 잔다리로라고 해서 저쪽으로 이제 올라 서교동 라인이고요.
네. 네. 음.
저쪽 이제 망원동 가는 길, 망원동이라 보시면 돼요, 사실.
음. 네네.
망원동 바로 요 앞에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내려와서 불과 얼마 안 돼서 바로 망원역이에요.
음.
저쪽은 이제 서교, 저기 뭐야, 서교 우체국이 저쪽에 있고요. 저 앞쪽으로 이제 우체국, 저기 뭐야, 동사무소가 있는 거예요.
음. 네.
예, 여기도 괜찮은데 여기까지가 제가 볼 때는 합정동 2번 출구의 한 라인이라고 보는 거죠. 여기를 넘어가면 사실 망원동이라고 생각해야 돼요.
음. 음. 음.
옛날에 요 중앙분리대가 없을 때는요, 여기 장사 잘 되는데 여기 중앙분리대가 생기면서 사실 저는 무단횡단 옛날에 해갖고 라인 못하다가 무단횡단 해갖고 넘어진 적이 있거든요.
네네. 아,
아, 예, 예.
잘하셔야죠. <laughs> 네.
나 큰일 날 뻔했어요, 그때.
<laughs>
하여튼 그래서 중앙선이 이렇게 생기면서, 이게 생기면 이제 건너편 쪽에 상권이 조금 이렇게 좋아지지가 않죠, 사실.
음. 그죠. 그럴 수 있겠네요. 근데 좀 분위기도 약간 조금 다른 느낌이 있어요.
그렇죠. 여기는 이제 깨끗하고 뭔가 넓고 넓고 한데 이쪽으로부터는 이제 조금 그런 제한이 있죠, 사실.
네, 좀, 네네. 네.
뭔가 좀 조용한 느낌? <laughs> 저쪽은?
저쪽이요?
아니, 이쪽. 네.
저쪽은 조용하죠.
음.
여기도 사옥이 많아요. 사실 망원역이라는 또 역세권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합정역 2번 출구가 제일 좋고, 예.
음. 음. 네.
망원역은 이제 호선이 다르기 때문에.
음.
근데 요즘에 그 킥보드들 많이 타고 다니셔갖고 뭐 좀 멀어도 그거 타고 씩 하면 뭐 1, 2분에 허걱 하니까, 예.
그렇죠. 어우, 쉽게 쉽게. 네.
또 조금 들어가서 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아유, 제가 최근에 이제 거래한 데거든요.
네.
여기가 주택이었는데 어르신이 오래 사셨어요.
네.
사시다가 이번에 이제 파셨는데, 제가 저 뒷집은 제가 또 거래를 했고요. 저 뒷집도 주거로 사시다가 이제 사업용으로 다른 이제 법인 회사에 사신 거예요.
네. 음.
이 앞집도 마찬가지고. 그러니까 이 대로변은 합정에서 좀 내려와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시원시원하게 왔다 갔다 하기 편하고 조용하고 깨끗하고 해서 많이들 좋아하세요.
네. 음.
예. 여기.
이거 사신 분은 복을 잡으셨네요. <laughs>
예, 아, 이거 지금, 예, 아이고. 아, 저거, 이 가석 한마디 안 쳐있을 때는 저 뒷집이 저렇게 훤히 보여갖고 좀 멋있었는데, 또 가석 한마디 쳐놓으니까 또 뒷집 좀 가려버리네요.
그러게. 네. 네.
예. 그래서 이 합정동에 이제 어르신들, 나이 드신 분들이 오래 사셨기 때문에 사실, 건물 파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좋아하지 않으신 분들도 많아요.
네.
왜 나 여기 살고 있는데 자꾸 팔라고 하냐고.
음. 음.
그래서 사실 그 관계성, 어르신들하고 그 관계성을 잘 유지해 가면서 이 건물을 조심스럽게, 예, 해야 됩니다.
네, 네. 네.
여기가 이제 청기와, 여기가 이제 서교 가든이라고 해서요.
네.
합정동에 오래 사신 분들은 다 아세요, 이 집을.
아, 이 집이요?
예, 예. 엄청 명물이죠, 사실.
음.
대지도 너무 넓고 주차장도 넓고 한데 유명한 고깃집이었습니다.
음.
예, 갈비탕 끝내주게.
음. 주차장만도 이렇게 넓은 걸로 보아서 엄청 유명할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여기도 좋죠. 예, 좋죠. 지금, 예, 이 자리 굉장히 좋습니다. 자, 합정동 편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오늘 뭐 이렇게 구석구석 이렇게 봤는데, 다음에는 저 건너편으로 가서 망원동 쪽, 합정동, 그 YG 4억 있는데 쪽으로 해서, 혹은 또 저 건너편 당인리 발전소 쪽으로 해서 이렇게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그렇게 하면 합정동 구석구석을 저희가 누리다 보면 이제 서교동 가야 되고, 또 홍대 저쪽, 화방거리 쪽 가야 되고, 뭐 저 연남동 가야 되고, 이러다 보면은 그거 다 모으면 뭐 이 홍대 일대 다 구석을 누린 거예요, 사실.
네. 그러네요.
<laughs> 네, 이렇게 하도록 하고 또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오늘 여기까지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이상 아이디 부동산이었습니다.
이혜경 시장이었습니다.
권상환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